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볼 이야기는 아주 오래 배웠지만 사실은 바로 오늘 우리 각자에게 던져지는 아주 개인적인 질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 질문은 바로 당신은 어디에 속해 있는가 하는 거죠. 아마 여러분도 잘 아시는 두 가지 이야기가 있을 거예요. 세상을 전부 뒤덮었던 거대한 홍수 이야기, 그리고 하늘에 닿으려고 했던 거대한 탑 이야기. 뭐 다 아는 얘기 같죠? 하지만 혹시 이 익숙한 이야기들 속에 우리가 전혀 생각지 못했던 더 깊은 메시지가 숨어 있다면 어떨까요? 만약에 이 두 이야기가 사실은 따로 떨어진 게 아니라 거대한 하나의 이야기로 연결되어 있다면요. 그리고 그 이야기의 핵심이 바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자신에게 단 하나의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다면 말이죠. 네, 맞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의 핵심은 결국 시대를 초월하는 단 하나의 질문으로 모아집니다. 바로 우리의 마음, 우리의 충성심이 과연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 하는 질문이죠. 그래서 오늘 이야기를 따라오시면서 이 두 가지 질문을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보시면 어떨까요? 첫째, 나는 과연 어디에 속한 사람일까? 그리고 둘째, 내 삶에서 자꾸만 나를 흔들고 넘어지게 하는 건 대체 뭘까? 이 질문들을 마음에 품고 같이 한번 이야기를 파헤쳐 보시죠. 자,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우리가 살펴볼 두 이야기, 바로 노아와 바벨탑 이야기의 핵심 갈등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완전히 정반대되는 두 가지 길이죠. 하나는 더 높은 뜻을 따라 함께 걷는 삶이고, 다른 하나는 어떻게든 내 이름을 내고 내 힘으로 위대해지려는 삶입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 사례, 노아의 이야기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홍수 이야기는 아마 하나님께 속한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가장 극적으로 보여주는 예시가 아닐까 싶어요. 노아 시대의 배경이 어땠는지 한번 보세요. 당시 세상은 죄악이 그냥 가득한 정도가 아니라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이었다고 해요. 와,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신 것 자체를 후회하실 정도였다니 상상이 가시나요?
그런데 말이죠. 이 모든 어둠과 부패 속에서 딱 한 사람, 유일한 예외가 있었습니다. 바로 노아였죠. 그가 특별했던 이유는 다른 게 아니었어요. 바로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맺고 그분과 함께 걸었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이 노아에게 내린 미션은 바로 구원의 방주를 짓는 것이었습니다. 그냥 대충 지으라는 게 아니었어요. 재료부터 방수 처리 방법, 구조, 심지어 누가 탈지까지 아주 구체적으로 지시하셨죠. 이 임무의 스케일이 정말 어마어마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방주의 길이가 무려 백삼십오 미터였다고 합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요즘 축구 경기장보다도 더 긴 길이에요. 이걸 그 시대에 오직 믿음 하나만으로 만들어야 했던 겁니다. 정말 엄청나죠?
그리고 바로 이 지점의 핵심입니다. 주변 사람들이 뭐라고 하던 이 일이 얼마나 말도 안 되게 보이든 노아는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신 모든 것을 그냥 그대로 전부 다 행했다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께 속한 삶이 뭔지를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그 순종의 끝에 뭐가 있었을까요? 단순히 살아남은 것, 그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미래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 바로 저 아름다운 무지개로 상징되는 새로운 시작의 언약이 주어진 거죠. 자, 그럼 이제 완전히 다른 길을 선택한 사람들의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노아와는 정반대죠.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에게 속하기로 결정한 사람들, 바벨탑 이야기입니다. 이 사람들이 뭐라고 외쳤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자, 우리 도시를 세우고 탑을 쌓자. 탑 꼭대기가 하늘에 닿게 해서 우리 이름을 널리 알리고 흩어지지 말자. 이 말 안에 그들의 동기가 아주 명확하게 드러나죠. 바로 자신들의 영광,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거부였습니다. 자, 이 사람들의 계획을 한번 뜯어볼까요? 첫째, 목표는 우리의 이름을 내는 거였어요. 둘째, 방법은 하늘에 닿는 탑을 쌓는 거였죠. 셋째 이유는 흩어지는 걸 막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마지막 이유가 온 땅에 충만하라고 하셨던 하나님의 명령과 정면으로 부딪히게 되는 겁니다. 결국 어떻게 됐을까요? 결과는 혼돈 그 자체였습니다. 그래서 그 도시 이름이 혼잡하게 하다라는 뜻의 바벨이 된 거죠. 교만으로 쌓아올린 인간의 계획이 결국 어떤 끝을 맞이하는지 이 이름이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완전히 다른 두 개의 길을 살펴봤습니다. 이제 이 두 이야기를 나란히 놓고 보면 그 선택과 결과가 얼마나 극명하게 갈리는지 한눈에 들어올 겁니다. 한번 보세요. 정말 명확하죠? 노아의 삶의 중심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었고 바벨탑 건설자들은 우리 이름을 내는 게 중심이었습니다. 그래서 한쪽은 믿음으로 방주를 지었고 다른 쪽은 반항심으로 탑을 쌓았죠. 그 결과는요. 한쪽은 구원과 새로운 언약을 받았고 다른 쪽은 혼돈 속에서 뿔뿔이 흩어지게 됐습니다. 시작점부터 그 운명은 완전히 달랐던 거죠. 이렇게 극명하게 다른 두 길을 보고 나니 이제 이 고대의 이야기는 거울처럼 우리 자신을 비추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묻죠. 결국 이 오래된 이야기가 지금 바로 여러분께 묻고 있는 겁니다. 당신의 삶이라는 이야기 속에서 당신은 과연 방주를 짓고 있나요? 아니면 탑을 쌓고 있나요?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열정, 그리고 마음의 중심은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